안녕하세요. 메이풀 라디오 메이플입니다. 저는 정말 외로운 게 지긋지긋해요. 생각해보면 저를 아껴주는 친구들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문득 문득 많이 외로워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해요. 외로움에 삼켜져서 마음이 병들지 않게 지켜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외로울 거예요. 나만 그런 건 아니에요. 오늘의 시는 외로운 분들에게 위로가 되어드리고 싶어요. 시작할게요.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